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50억 클럽 박영수 구속, 법조 카르텔 어떻게 부수나. 네, 박영수 한 사람 구속됐다고 해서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 이 50억 클럽에 대해서는 특검을 통해서 모든 것을 샅샅이 밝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특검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빨리 좀 전개가 돼서 이 50억 클럽에 대해서 특검을 통해서 이 관련자들이 모두 처벌받아야 함은 물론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측면들은 이 사법 카르텔을, 이 법조 카르텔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판사, 검사, 변호사를 완전 구분해야 돼요. 판사는 판사만 하게, 검사는 검사만 하게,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처럼 어제 판사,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 또 어제 변호사가 오늘의 판사, 검사가 되고, 또 공수처로 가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특히나 재판할 때 판사, 검사, 변호사의 삼권 분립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판사, 검사, 변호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 재판의 공정성을 보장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양성부터 분리해야 된다. 네, 판사, 검사, 변호사 양성부터 완전히 분리하고, 그리고 시험도 판사고시, 변호사고시, 또 검사고시 완전 분리하고, 그리고 이들이 판사는 판사만 하게끔, 네, 검사는 검사만 하게끔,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끔 해야지, 이 경계를 무너뜨려 가지고 계속 이쪽 저쪽으로 오가게끔 하게 되면은 이거는 계속된 사법 카르텔, 법조 카르텔 문제가 계속 터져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박영수라는 사람이 결국에는 국민특검이다 해가지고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를 맡으면서, 그러면서 국민 스타로 부상이 되는데, 아주 그냥 지금 보면은 더럽고 또 문제 있는 곳에 박영수란 이름이 계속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법조인들의 비리, 이러한 상황들을 이번에 완전히 개선할 수 있는, 그리고 시스템을 개조할 수 있는 그러한 길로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사 쇼가 아니라 이 수사를 통해서 특검을 축소시키려고 하는 그런 쇼가 아니라 이걸 통해서 밝혀나가지만 특검은 특검대로 철저하게 빠르게 전개를 해서 이 50억 클럽의 전모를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